Fail early, fail often, fail forward. 안녕하세요, glitch입니다. 네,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켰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프로젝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요약을 해가지고 짤이 있는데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지금 보신 영상처럼 저게 지금 딱 제 지금 프로젝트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네, 일단은 지금 얼마만큼 진행이 됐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딱 접속을 하면은 나올 거고, 이제 스크롤 하면은 이벤트가 발생을 하고 이제 홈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header가 있고 중간에 메인 컨텐츠 영역이 있고, 여기 밑에 내리면은 이제 footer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복사를 해가지고 치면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누르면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만큼 만드는데 영상을 보니까 제가 4일 전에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은 얼마 안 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여기까지 기능을 만드는데 시간이 지금 너무 오래 걸렸어요. 지금 사실 보면은 만든 것도 얼마 없죠 지금. 그래가지고 이번에 영상을 올린 이유는 이번 glitch.com 프로젝트를 종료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펙트가 나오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만드는데 3일이 걸렸어요. 3일이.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3일 걸린 것도 문제인데, 어쨌든 지금 해결을 했다라고 볼 수 있죠. 어쨌든 물론 이것도 제가 원하는 대로 디자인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타입을 한 건 아니에요. 어쨌든 이래서 이건 해결됐다 치더라도 지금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을 제가 더 이상 손을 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CSS라고 디자인을 정의를 하는 코드를 써야 되는데 이게 얽히고 설켜가지고 제가 지금 더 이상 손을 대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나오질 않아요. 전에도 이래왔어요. 전에도 항상 이게 하면은 안 돼가지고 막혀가지고 제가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려고 계속 삽질을 해가지고 어떻게든지 해결해서 결과를 낸 게 지금 이 정도예요. 근데 지금 더 이상 여기서는 제 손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프로젝트는 여기서 종료를 할 예정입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여기서 종료가 돼가지고 중단이 됐지만은 사실 어떻게 보면 프로젝트는 실패했죠. 프로젝트는 실패했어도 여기서 되게 많은 걸 배웠거든요. 뭐가 중요한 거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웠고, 삽질을 하면서 내가 진짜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3일 동안 안 풀리는 것도 계속 붙잡고 삽질을 할 수 있구나라는 것도 좀 배웠고, 그래가지고 많이 배웠지만은 지금은 이렇게 삽질을 해가지고 프로젝트를 완성을 하는 것보다 그 사이에 그냥 다시 공부를 해가지고 기본기를 쌓아서 그 뒤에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게 더 효율적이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프로젝트를 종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프로젝트를 종료를 하게 됐고, 참 기본기가 중요하다는 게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는지를 이번에 좀 많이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공부할 때는 조금 더 중요하게 제가 받아들일 수 있을 거고, 그렇게 좀 긍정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로 삽질을 하면서 참 많이 배웠어요. 많이 배웠지만은 이제는 느끼죠. 여기서 삽질해서 하는 시간보다는 그냥 공부를 하는 시간이 더 습득이 빠르다는 거를. 약간 수학이랑 비슷한 거죠. 공식을 안 보고 계속 기출문제 푸는 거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종료를 하게 됐고, 이 만들어 놓은 게 아깝잖아요. 아까우니까 이거는 제가 glitch.com 도메인을 제가 직접 사가지고 이거는 정적인 웹사이트로 제가 직접 이렇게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glitch.com으로 접속을 할 수 있게 해드릴 예정이고, 네, 구독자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만들어 놓은 프로젝트에 보면은 메인 단에 여러분들이 제 이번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을 이제 추첨을 해가지고 두 분을 뽑아서 제가 여기에 제가 이 다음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때까지 계속 여기에 댓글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글씨도 대따 크게 해가지고 그냥 계속 올려드릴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을 드리고요. 기한은 오늘이 13일이니까 일주일 해가지고 20일까지, 20일 오전 10시에 제가 이렇게 직접 추첨을 해서 그 뒤에는 프로젝트를 배포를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니까 구독자 수가 18명인가? 그렇더라고요. 근데 18명이 다 댓글을 한 번씩 쓰더라도 확률이 10%가 넘어가요. 네. 이만한 혜자 이벤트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